기름이
아니, 이거.
아니, 그냥 고기를 올리면 기름이 떨어져.
어.
소리 한번 들어보실랍니까?
집게 하나 먼저 주고.
와,
야, 줘봐, 지원아.
와 제대로다.
저 방금 손 씻었어요.
예.
오, 과격한데.
따라라따따. 와, 예쁘다.
안 보인다, 안 보여. 와.
와, 대왕 고구마다.
이게 진짜 크고 이건 진짜
지금 넣을까요, 고구마를?
네.
크지 않아?
놓야지.
근데
큰 거 말고 이런 애들, 이런 애들. 이런 애들이 맛있어요. 이런 애들.
아, 너무 작게 맞나?
아니에요, 이런 애들 맛있어요, 진짜.
아, 너무 작다고.
너무 크면 아, 이런 애들 좀 그래요.
이걸 반으로 쪼개서 딱 먹는 거야.
형, 이런 애들 진짜 맛있다니까, 이런.
아유, 맛없어.
저기는 전생의 부부였어.
오케이. 얘 싫어하네, 얘네.
어, 예쁘다, 예쁘다.
지원 형이 특별히 고른.
오.
그 사이즈 좋다.
아, 붙여야지.
와, 이거 진짜 잘 만들었다.
진짜 고구마 저거 진짜 기대되는 거야, 지금.
제대로. 너무 맛있겠다.
한 시간 있어야 돼요, 근데.
1시간?
예.
진짜?
양쪽 합해서.
아니, 만약에 이제 군고구마 사러 왔는데 얼마나 기다려요?
예.
이제 그럼 어떻게 해요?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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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<laughs> 갑자기 상황극해.
얼마나 기다려요?
지금요? 아, 이제 막 시작해가지고 한 30분, 1시간 정도 기다리셔야 돼요.
네. 아, 30분이요?
예, 이게
야, 그러면 우리 저쪽 가서 사 먹자. 저쪽 오빠는 바로바로 구워줘.
저쪽 고구마 썩었어요. 저쪽 고구마 썩었어요. 저거는 썩은 거 파는 거고.
아, 진짜요?
버섯 좀 하나씩 드셔보세요. 버섯, 물 들어있는 거.
아, 너 하나만 했어?
나 이거 너무 맛있어.
아니요, 이게 다 있습니다.
이거 너무 괜찮아.
형수 이거.
여기다 나 육즙 떨어진다, 유진아. <laughs> 와, 너무 좋아, 양송이.
와.
<laughs>
저 뜨거울 텐데.
뭐
오빠는 진짜 여자들한테 인기 많을 것 같아요.
저요? 없어요?
완전 보호 본능, 귀여움. 이 순간 다시 오지 않아요. 지금이 제일 젊은 날인데 연애 많이 해야지.
그럼 어디 가서 만나야 될지 모르겠어요. 일하다가는 좀 그렇고.
왜요?
부담스럽잖아, 괜히. 이러다가 헤어져봐. 아니라도.
아이, 뭐 어때요?
그래요? <laughs> 만나볼까?
그럼.
아저씨 언제 돼요, 고구마?
아, 이제 열었어요, 이제. 아, 참. 아가씨 참 성격 급하시네. 하나 익은 건 있는데.
그걸 나눠 먹죠, 뭐.
일단 이 봉지로 하나 받아야지, 봉지.
오.
이 봉지로. <laughs>
우와, 대박, 대박.
아저씨.
네, 갓 나온 고구마 하나.
그건 다 됐어.
와.
제가 서비스로 여기 드리겠습니다.
드디어. 고맙습니다.
와.
감사합니다.
네, 여기.
사장님이 아주 인정도 그냥.
아유, 손 조심하세요.
넉넉하시.
진짜 뜨거워요.
저 뜨거, 뜨거, 뜨거.
이야.
오.
자기만한 얼굴 하나 놓더라고, 지연이가.
와.
와, 대박이다. 와, 대박이다.
와.
색깔 나왔어.
끼가 많아요.
와, 색깔 너무 이쁘다.
아, 나 이거 여기 딸려 나오는 거, 요 살.
이게 제일 맛있는 거야, 근데.
와, 맞아.
아, 요.
아, 진짜 역시 저기다 고야 이 냄새가.
냄새가
냄새가 달라요?
맡아볼래 냄새?
아, 단 냄새.
언니 냄새만 <laughs> 냄새.
아, 냄새만.
언니 냄새만 <laughs> 냄새.
아, 냄새만. 아, 냄새만 맡아볼게요.
먹으면 안 돼?
아, 어머, 너무 달콤해.
닿네.
그지?
야,
딱 그 냄새야.
네.
다 먼저 먹어.
아,
아.
알겠지?
냄새만, 냄새만.
아니야, 아니야.
자,
<laughs>
우리가 이겼으니까 일단 우리가 먹자.
와.
형수랑 먼저 드세요.
오, 제대로다.
자, 두 개, 한 세 개.
세 개 왔다, 세 개 왔다. 봉지, 봉지, 봉지.
너무 잘 익었다.
대박.
아,
아, 또 내 고구마 맛보면 또 나랑 사랑에 빠진다고 막 난리도
김치 넣어야 돼.
아, 그런데 다 유부녀야.
아닌데. 아, 큰일 났네.
감사합니다.
<laughs>
<laughs>
아유, 진아 씨.
네, 아우, <gasps> 감사합니다.
우와, 불이 아주
우와, 우와.
아,
너무 즐거웠습니다, 오늘. 진짜 너무 좋았어요.
너무 좋았어.
네.
얼굴이 더 뽀얘져 갖고 가네. <laughs>
<laughs>
보자.
너무 좋다.
어머, 이거 어떡하니? 너무 예뻐.
어머.
우와.
<gasps> 이건 동영상으로 가야 되겠다. 산수유로 올라가서 나무도 보여주고. <laughs> 어머, 너무 예쁘지, 유진아.
네.
세상에 이거 어떡하면 좋으니? 와.
이게 너무 무서우면서 아름다워.
불멍.
요즘에 그 불멍이라고 불 보면서 멍 때린다고 진짜 이거다. 내가 너무 하고 싶었던 거 겨울에.
아, 이게 불멍. 그냥 하면 되지 뭐 이렇게, 그지?
아 이거 진짜 이게
어우, 세상에 너무 예쁘다.
와 시간 가는 줄 모르겠다. 이거 보고 있으면.
그러니까 제 개인적으로도 좀 그런 아이 때문에 그런 것도 있는데 이제 저희 시아버님이 얼마 전에 좀 돌아가셨거든요. 근데 사실 친정엄마도 <laughs> 집에 계시고 시어머니도 집에 계시니까 그러니까 사이가 좋으신데도 그래도 이제 식사라든지 막 저희가 바쁘면 이제 또 두 분만 계시니까 계속 신경이 쓰이는 거예요.
아, 그래. 같이 계셔. 사이가 좋으시다 그래도 같이 계시니까.
그래서 내가 오늘 여기 와가지고 진짜 새벽부터 왔잖아요.
그치.
약간 정신없이 <laughs> 하루를 보내가지고 진짜 그냥 그냥 진짜 본연의 내 모습으로 오랜만에 그냥 보낸 것 같아요.
왔을 거야. 그래서. <laughs>
진짜.
그치. 막 이런저런 신경 안 쓰고 그냥 어.
맞아. 정말요. 저였던 것 같아요. 남편 생각도 별로 안 나고.
너무 다행이다.
너무 즐거웠어.
아니 요즘에 언니가 진짜 좀 시험관 때문에도 그렇고 마음이 근데 그게 방송으로 공개가 된 거예요.
마음이
그러니까 그 방송이랑 같이 어떤 과정을 이렇게 했는데 두 번 오는 거예요.
저는 사실 이제 뭐 선생님이나 유진이처럼 막 그냥 밖에 나가서 불편한 점이 사실은 거의 없었어요. 근데 <laughs> 이번에 그거 하면서 와, 약간 좀 많이 그런 걸 느껴가지고 너무 많은 사람들이 이제 뭐라고 이제 그러니까 응원이든 뭐든 이제 해주니까 그래서 아, 저도 약간 이런 직업이 아, 이게 좀 나는 되게 쉽게 그냥 즐겁게 이때까지 산 거구나. 너무 많은 사람들이 우리 직업이 좀 약간 힘들긴 하구나. 그런 것도 새삼스럽게 좀 느끼기도 했던 것 같아요.
우리도 그때 남편 용의 눈물 할 때 아버님이 돌아가셨어. 그 무렵일 거야. 근데 그냥 그 다음날 이게 촬영장을 나가야 되는, 녹화 날 나가야 되는 상황인데 그 모습을 잊을 수가 없지.
맞아요.
그 연상에 앉아서 대사를 하는데 그 배우는 얼굴에 영혼이 없어.
아. 아.
영혼이 없는데 자기도 모르게 입에서 대사는 나가고 연기를 하고 있더라고. 그냥 외운 대사를 줄줄줄줄줄 하고 눈동자는 어디를 보고 있는지 모르는 걸 나는 그 사이를 아니까. 근데 항상 그게 보면 또 이 직업이 또 이렇게 남을 웃기는 직업이잖아. 그럴 때는 그런 게 몇 배가 더 힘들 것 같아.
네네네.
어떻게 그걸 다 잡고 웃길 수 있는 거지, 나는. 그게 제일 힘들 것 같아. 연기하는 사람들보다도.
근데 언니 얼마나 긍정의 힘을 줘. 그걸 아무나 그거를 방송이랑 같이 할 수가 없잖아요.
그럼.
그리고 <laughs> 너무 많은 분들이 그래서 이제 계속 막 우리 막 등산 가자 막 어디 가자 막.
그때 산을 가자고.
그때 손잡았구나.
<laughs>
예, 너무
그러니까 <gasps> 큰 힘이 됐겠네, 진짜.
진짜 결국엔 내가 정말 울기도 하고 그렇게 했지만 내가 했어.
뭔, 맞아.
이게 결론인 거잖아요.
그래. 그러니까.
얼마나 멋지던지.
그게 그러니까 한 번도 안 간 사람하고는 엄청난 차이가 있는 거지. 그러니까 자기가 싸워서 이겨서 뭔가 정복을 하면은 보면 그다음부터는 자기도 모르게 내 안에 면역력이 강해지게 생겨. 응, 면역력이.
진짜 이런 마음이 똑같은 것 같아. 나도 절대 내가 맨날 시작하고 배우는 건 좋아하지만 제대로 하는 게 없다라는 생각에, 그리고 제대로 하는 게 없어요. 그래서 이렇게
아유, 뭔 소리야.
자격증을 땄는데 왜 제대로 하는 게 없어.
자격증을 그래서 따는 거예요. 제대로 못하니까 자격증이라도 따면 자격증을 땄다는 거가 너무 뿌듯해요.
인정?
그랬거든요. 제가 이유식 책을 냈었어요. 첫째 낳고. 근데 딱 내가 엄마로서 할 수 있는 게 너무 없고 또 내가 엄마인 것도 너무 어색해서 못하다가 내 아이한테 도대체 어떤 거를 선물해 줄까 하다가 이제 첫 이유식을 만들어 보자. 그래서 이유식을 계속 했더니 책이 나오는데 이제 막 눈물이 나는 거예요.
그렇지, 그렇지. 내일이 있고 모레가 있으니까. 그렇지.
아, 저 오늘 너무 좋았어요, 진짜로.
아, 그렇다면 너무 thank you다.
진짜 약간 내려놓은 것 같아.
오늘 아주 다행이다. 아이고, 때문에 나도 더불어 너무 행복하고 내가 그냥 10년은 젊어지는 것 같다.
어머, 진짜 너무 감사해요.
<laughs> 이 마을에 와서 나 진짜 그래.
그럼 20살인가?
그렇지. <laughs> 뭐 어때?
좋다!
내 마음이야. 오늘은 20살.
너무 좋다!